아크인베스트의 수석 미래학자 브렛 윈튼은 한국 시간 기준 10월 23일 X에서 예전에 사이버캡 행사에서 한 기관 분석가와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는 로보택시 아이디어를 별로라고 치부하면서 앞으로 정말 유망한 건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말하더군요. 이 말을 듣자마자 저는 죄송한데 수학이란 걸 할 줄 아세요? 라고 반응했습니다. 저는 1차적으로 테슬라가 옵티머스 상용화를 위해서 AI 컴퓨팅에 1,000억에서 2천억 달러를 쏟아부어야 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돈은 거대한 투자입니다. 그런데 기관 투자자들은 로보택시에서 오는 그 현금 흐름을 그냥 챙겨서 주머니 속에 놓고 안정적인 수익으로 만족하고 싶을 것입니다. ISS 같은 곳들이 일론 머스크에게 추가 통제권을 양도하지 않으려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들은 머스크가 옵티머스를 실제로 상용화시키기 위해 돈을 쓸까봐 걱정합니다. 그들은 옵티머스가 미래 프로젝트로서, 즉 저 멀리의 계획 단계에서만 머무는 데 만족할 테고 그동안 로보택시 플랫폼이 벌어들일 막대한 수익을 빼먹고 싶을 것입니다. 월스트리트가 이제는 큰 도전을 하지 않는 애플을 사랑하듯이 말입니다. 하지만 옵티머스를 정말로 상용화시키려면 극도의 끈기, 헌신, 그리고 자본이 필요합니다. 옵티머스는 배짱 없는 사람들을 위한 게 아닙니다. 일론 머스크 없이 테슬라는 거의 필연적으로 배짱 없는 회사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는 꽤나 험난한 가시밭길이 이어질 것이고 세상의 대다수의 테슬라 주주들은 이 길을 헤쳐나가는데 일론 머스크의 리더십이 필요하다는 것에 동의합니다. 당신은 테슬라가 옵티머스를 통해 지속 가능한 풍요를 만들어내고 그 엄청난 과실을 얻길 원합니까? 아니면 로보택시 성공 정도에서 만족하고 정체되길 바랍니까? 기관 투자자들은 후자를 기꺼이 선택할 것입니다. 로보택시로 손에 챙길 현금 흐름이 포기하기에는 너무 클 테니까 말입니다. 그들은 과감한 투자를 통한 장기적인 자본 수익률보다 단기적인 현금 분배를 우선시할 것입니다. 우리 테슬라의 미래는 정말로 개인 투자자들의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 누려야 할 미래를 원한다면 일론이 테슬라를 앞으로 이끌도록 더 열렬히 지지해 주십시오. 라는 흥미로운 글을 업로드하였습니다. 우선 짚고 넘어갈 부분은 브렛 윈튼의 이 글 의도는 일론 머스크가 CEO로 있는다고 해서 로보택시 성공 시점에서 테슬라 주가가 적게 오른다는 식의 부정적인 전제가 아닙니다. 로보택시는 크게 성공하고 투자자 모두 큰 수익을 얻고 난 뒤 그 이후의 방향성에 관한 것이며 그 막대한 수익을 옵티머스에 과감하고 큰 규모로 투자해서 더 큰 성장을 할 것이냐 아니면 투자를 줄이고 그 시점에서 만족하느냐에 대한 이야기이며 브래드 윈튼은 더 큰 성장을 위해서는 머스크에게 통제권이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이 글은 두 개의 구조로 나눠집니다. 우선 첫 번째로 분석가라는 사람들이 테슬라의 미래 비전에 대해 여전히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로보택시가 먼저 성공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해야 그 자금을 바탕으로 옵티머스 같은 야심찬 프로젝트에 투자할 수 있다는 기본적인 인과관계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로보택시는 별로야, 옵티머스가 유망해 라는 어처구니 없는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분석가들의 단편적인 판단은 테슬라가 추구하는 혁신의 본질과 성장의 여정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만약 이런 시각이 주류가 된다면 투자자들은 테슬라의 잠재력을 제대로 평가하지 못하고 회사의 진정한 가치를 과소평가할 위험이 큽니다. 그래서 브렛 윈튼이 수학을 할 줄 아세요? 라고 반응해 이 점을 날카롭게 꼬집는 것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옵티머스가 실제로 탄생하기 위해서는 일론 머스크의 강력한 통제권이 절대적으로 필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로보택시는 테슬라에게 상상 이상의 막대한 돈을 벌어다 줄 것이고 일론 머스크가 회사를 통제한다면 그 자금은 옵티머스 개발에 올바르게 투자되어 인류의 미래를 바꾸는 혁신으로 이어질 테지만, 만약 일론 머스크가 통제권을 유지하지 못한다면 기관 투자자들은 그 현금 흐름을 옵티머스 같은 고위험 프로젝트에 쏟아붓지 않고 배당금 지급이나 적절한 수준의 자사주 매입을 넘어선 과도하고 명분 없는 자사주 매입을 통해 직간접적으로 현금화할 거라는 섬뜩한 이야기입니다. 이는 기관들의 단기 수익 추구 본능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부분으로 테슬라의 자본을 장기 성장 대신 즉각적인 주주 환원에만 집중시킬 가능성을 경고합니다. 예를 들어 자사주 매입이 주가 지지와 장기 가치 증대를 위한 제한적 수준을 초과하면 회사의 현금이 단순히 주식 가격을 부양하는 데 소모되어 미래 투자 여력을 고갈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테슬라를 혁신의 선봉에서 끌어내리고 안정적인 수익 분배에만 초점을 맞춘 보수적인 기업으로 전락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즉 일론 머스크의 통제권은 테슬라가 로보택시 성공으로 쏟아질 현금 흐름을 어떻게 쓸지 결정짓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그 돈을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으로 즉시 환원받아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수익을 챙기길 원합니다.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테슬라는 로보택시 플랫폼의 임대료만 걷는 거대 기업으로 정체될 수 있습니다. 큰 한탕 후 성장 동력이 떨어지는 월스트리트가 사랑하는 애플과 같은 안전한 모델이 된다는 것입니다. 애플의 경우처럼 혁신적인 신제품 개발보다는 기존 플랫폼의 안정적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집중하게 되어 장기적으론 시장 지배력은 유지하더라도 진정한 기술의 도약은 어려워집니다. 이는 테슬라의 DNA인 대담한 도전을 약화시키는 치명적인 함정으로 브렛 윈튼은 ISS 같은 프록시 자문 기관들이 일론의 추가 통제권 확대를 막으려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들은 옵티머스를 계획 단계에만 머무르게 하고 로보택시의 수익을 빼먹는 데 만족할 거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옵티머스 시대를 추구하면 로보택시에서 창출된 그 막대한 현금 흐름을 AI 컴퓨터 인프라 구축이나 로봇 하드웨어 개발에 1,000억에서 2천억 달러 규모로 과감하게 재투자해야 합니다. 이유는 옵티머스는 단순한 기술 개발을 넘어선 새로운 공급망과 생산시설을 구축하고 사람의 동작을 구현하기 위한 하드웨어 연구부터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개발까지 매우 입체적이고 고차원적인 대규모 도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위험과 막대한 비용을 감수할 가치는 충분합니다. 성공한다면 테슬라는 더 이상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가 아니라 인류의 노동 구조를 근본적으로 재설계하는 혁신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장 노동자부터 가정 내 도우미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인간의 반복적 노동을 대체함으로써 전체 경제 생산성을 10배 이상 끌어올릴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극도의 끈기와 혁신이 없으면 이 길은 좁고 험난합니다. 개발 과정에서 발생할 앞서 말한 수많은 기술적 장애물, 규제 장벽, 그리고 시장의 회의적인 시각을 극복하려면 회사의 리더십이 흔들림 없이 미래 비전을 고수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선 일론 머스크란 이 존재는 절대적으로 필수입니다. 옵티머스를 향해 가는 여정에서 주가는 그 투자를 하지 않고 로보택시 단계에서 정체되기를 선택한 것보다야 당연히 불안정하게 요동치겠지만, 그것이 성공했을 때의 보상은 로보택시의 단계와는 차원이 다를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옵티머스는 노동시장을 재편하고 보편적 고소득을 열 역사상 가장 큰 제품이라고 말하며, 이 제품이 단순히 로봇을 판매하는 수준을 넘어 전 세계 노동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다고 말하는 게 괜한 말은 아닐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개발도상국에서 저비용 노동력을 대체하거나 선진국에서 고령화 사회의 노동 부족을 메우는 방식으로 경제 불평등을 완화하고 모든 개인에게 창의적 활동에 집중할 여유를 줄 수 있습니다. 옵티머스가 실현되면 단순한 로봇이 아니라 인간 노동의 한계를 넘어서는 생산성 혁명을 일으켜 모든 사람이 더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것입니다. 이는 기계가 인간의 부담을 덜어주고 새로운 일자리와 창의성을 창출하는 선순환을 만들어내는 인류 역사상 가장 야심찬 비전입니다. 테슬라가 이 길을 가면 주주들은 단기적인 변동성을 감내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지수급의 성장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테슬라 투자자들 중 적지 않은 수는 로보택시 성공으로 주가가 폭등한 뒤 안정적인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으로 현금을 챙겨 노후를 여유롭게 보내려는 사람도 있습니다. 실제로 은퇴가 코앞이고 노후를 준비해야 하며 투자 기간이 길었고 최근 몇 년 동안 횡보장을 길고 지루하게 견뎠으니 옵티머스까진 잘 모르겠고 일단 크게 보상을 받고 싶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생각은 잘못된 것이 절대 아니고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로보택시 그 다음에 옵티머스라는 더 큰 결실을 위해서는 로보택시의 수익에 안주해서는 안 되고 그 수익을 기반으로 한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다는 게 오늘 브렛 윈튼의 주장이고 저는 거기에 동의합니다. 옵티머스를 일론 머스크의 말대로 테슬라의 무한 돈 복사 버그, 즉 한번 scale up 되면 무한한 수익을 창출하는 메커니즘으로 보는 장기 투자자들은 로보택시가 훌륭한 기반이 되더라도 진짜 폭발적 성장은 옵티머스의 생산 scale-up에서 나온다고 강조합니다. 이들은 로보택시가 연간 수백억 달러의 현금을 만들어낼 수 있지만 옵티머스는 그 수십 배에 달하는 시장 규모를 가질 것으로 전망합니다. 일론 머스크 본인도 지속적으로 옵티머스가 자동차 사업보다 장기적으로 훨씬 큰 가치가 될 것이라고 말한 만큼 옵티머스를 보며 장기 투자를 유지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실제로 테슬라 투자 커뮤니티나 X의 포스트를 살펴보면 이런 장기 투자자들이 비율상으론 훨씬 더 많아 보입니다. 브렛 윈튼의 글은 바로 이 지점에서 주주들에게 선택을 촉구합니다. 안락한 현금 흐름에 안주할 것인가, 아니면 노동시장의 재편, 무한한 돈 복사, 지속 가능한 풍요의 열매를 위해 일론의 리더십을 전적으로 지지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